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세례성사, 견진성사, 신품성사 때 그리스도교의 신자의 영혼에 지워지지 않는 영적인 인장, 인호가 새겨진다고 말합니다. 그중 신품성사 때 행해지는 도유, 즉 축성된 기름인 성유를 바르는 것은 지워지지 않고 철회할 수 없는 사제의 인호가 새겨진다고 말하며 그 사제가 직무를 그만두거나 은퇴하더라도 그 인호가 지워지지 않는다고 말하며 한 번 사제는 영원히 사제라고 합니다. 이것은 루터 당시에도 그러하였으며 현대 가톨릭 교회에서도 여전합니다. 루터는 신품성사, 도유, 지울 수 없는 표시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삭발하심 없이 도유 받으심 없이 따라서 그들의 어떠한 표시, 즉 주교적 성직 임명에 어떤 혹 없이 신약 최초의 사제가 되셨다라는 결론이 당연하게 따르게 된다. 그는 그의 사도들과 제자들을 사제로 삼으셨다. 그러나 어떠한 가식도 없이 그렇게 하셨다. 그러므로 성직 임명이라는 이러한 가식은 불필요하다. 두 번째 기능, 즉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들 자신들도 관례에 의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일반 여성들에게도 허용을 하므로 그것은 더 이상 성례전의 기능으로 간주되기가 거의 어렵다. 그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던 간에 우리는 그들 자신의 논리로부터 모든 기독교인들, 그리고 바로 기독교인들만이 심지어 여자들이라 할지라도 삭발과 주교적인 지울 수 없는 표 없이 사제들이 된다는 것이 그들 자신의 논리로부터 추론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례를 베푸는 것을 통하여 영혼을 새롭게 하고 죽음과 죄로부터 구속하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떡과 포도주를 축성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교회 내에서의 최대의 직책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성들이 세례를 베풀 때 그들은 정당하게 사제직의 기능을 행사하며 또한 사적 행동이 아니라 사제직에만 속하는 교회의 공적 사역의 일부로서 행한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 즉 살아있고 또한 영원한 능력이 있으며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말씀의 사역의 이름에 비할 때 사제의 명칭, 주교 또는 교황의 명칭은 보잘것없는 것으로 나타난다. 여기서 교황주의자들의 어리석음과 몰지각성이 충분히 드러난다. 그러나 그들 자신의 소경됨이 그들을 기만하여 그들은 세례 가운데서 작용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위엄을 보지 못한다. 만일 그들이 가치들에 대한 올바른 식견을 가졌었다면 그들은 어떠한 위엄도, 그것이 사제적 위엄이든 주교의 위엄이든 또는 심지어 교황의 위엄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말씀의 사역에 들리는 위엄에 비교될 수 없다는 것을 식별할 것이기 때문이다. 성직의 이러한 수요에는 우스꽝스러운 면이 있다. 왜냐하면 주재적 위엄은 성례도 아니며 또한 그것이 지울 수 없는 표시도 지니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다른 모든 사람들 위에 군림하여 사제적 위엄과 권한을 부여한다. 비록 주교직의 권위의 최고의 등급이 매겨진다고 하더라도, 왜냐하면 그것이 사제의 성직 임명과 지울 수 없는 표시를 하사하기 때문에 그것은 동시에 열등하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 자체로는 성직도 아니고 또한 특수한 지울 수 없는 표시도 소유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보다 낮은 것이 보다 높은 것을 수여한다. 그리고 이러한 모순됨을 장식시켜야 한다는 필요성이 입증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위엄과 권력 사이에 허구적인 구별을 창조하였다. 이제 교황주의 사제들에게 접근하여 그들의 사제직이 이러한 것들 이상의 다른 기능들을 갖고 있다면 우리에게 제시해보라고 요구하도록 하자. 만일 그들이 다른 기능들을 갖고 있다면 그들의 사제직은 기독교적 사제직이 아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가 기술해 놓은 것을 갖고 있다면 그들의 사제직은 특별한 사제직이 아니다. 따라서 그들의 주장에 개의치 않고 우리가 판단해 보건대 그들은 평신도가 소유하고 있는 사제직 외에 다른 사제직을 소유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그들이 사탄의 사제직을 소유하고 있거나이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우리의 공통된 사제직의 열매들이 무엇인지를 고찰해왔다. 그러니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이들 열매들보다 다른 열매들을 보이든가 아니면 그들이 의미하는 사제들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게 하든가 하자. 왜냐하면 같은 종류의 열매들을 공적으로 사용하느냐 사적으로 사용하느냐의 차이가 구별되는 기능 또는 사제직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고 다만 동일한 사제직에 대한 다른 기능과 다른 사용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들로 하여금 독특한 사제직의 기호가 되는 삭발, 도유, 긴 망토 이러한 천한 것들을 자랑하게 하자. 왜냐하면 우리는 삭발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긴 겉옷을 입는 것은 심지어는 돼지 또는 나무에게조차 쉽게 할 수 있는 것임을 알기 때문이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자. 즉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선포하도록 주어진 하나님 말씀 위에 다른 말씀은 없다. 모든 기독교인이 베풀 수 있는 세례 이외에 다른 세례는 없다. 어떤 기독교인들이라도 지킬 수 있고 또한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주의 만찬에 대한 기념 위에 다른 기념은 없다. 어떤 기독교인들도 매거나 풀 수 있는 죄 이외에 다른 종류의 죄는 없다. 모든 기독교인의 몸의 희생제사 이외에 다른 희생제사는 없다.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기도할 수 있다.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교리에 대하여 판단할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이 사제적 왕적 직책을 만든다. 그러므로 교황주의자들은 사제직의 다른 기능들을 증명하든가 또는 그들 자신의 사제직을 사임하든가 해야 한다. 삭발하고 도유를 하고 의상을 입는 것, 기타 인간의 미신에서 비롯된 의식들은 비록 그것들이 하늘로부터 온 천사들에 의하여 주어진 것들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다른 어떤 확신을 줄 수 없다. 우리는 고대의 용법에 의한 논증들, 다수의 의견 또는 인정되어 온 권위의 의견에 의하여는 더욱이 영향을 받을 수가 없다. 이러한 설명을 근거로 할 때 우리는 사제라는 칭호를 백성들 가운데서 말씀과 성만찬을 맡은 사람들에게 수여할 수 없고 또 수여해서는 안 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들이 사제들로 불리우는 이유는 이교도 백성의 관습 때문이거나 아니면 유대 민족의 흔적 때문이다. 결과는 교회에 대하여 대단히 해로운 것이다. 신약 성서에 따르면 사역자들, 집사들, 감독자들, 청지기들, 장로들이라는 명칭이 더 나은 명칭들이다. 그리하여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하나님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말씀한다. 그는 그리스도의 사제들이라고 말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사제의 명칭과 직책이 모든 사람에게 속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바울이 청지기, 가족, 사역자, 일꾼, 복음을 섬기자라는 용어를 빈번하게 사용해왔다는 사실은 그가 내세우기를 원한 것이 지위, 체계 또는 어떤 권위나 위엄이 아니라 단지 직책과 기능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해준다. 사제직의 권위와 위엄은 믿는 자들의 공동체 가운데에 있다. 이러한 사역의 관점에서 보면 이른바 지울 수 없는 표시는 사라지고 직책의 영속성은 허구적이란 것이 입증된다. 사역자는 만일 그가 불신실하다면 면직될 수 있다. 다른 한편 그가 유능하고 전체로서의 교회에 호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한 그의 사역은 허용된다. 세속 문제들에 있어서 어떠한 행정가라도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동등하게 취급되는 것과 꼭 같이 말이다. 사실상 영적 사역자는 어떤 세속 행정가보다 더 쉽게 제거될 수 있다. 왜냐하면 만일 그가 불신실하다면 그는 세속 관리보다 더 혹독하게 다루어져야 하기 때문이다. 후자는 이 생의 문제들에 있어서만이 해로울 수 있는 반면 전자는 영원한 소요들을 파괴할 수 있다. 그러므로 이러한 자를 파문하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는 것은 다른 형제들의 특권이다. 중세시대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신학적 지식이 없이 가문의 배경과 세습 및 성직 매매로 성직자가 된 이들이 있었고 그들이 해야 할 직무 및 사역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가톨릭 교회에서는 한 번 서품을 받아 지울 수 없는 인호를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사제라고 간주하였으며 평신도는 그 사제의 자질이 어떻든 상관없이 무조건 사제를 받들게 했습니다.
루터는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말하는 신품성사에서의 지울 수 없는 인호는 허구적인 것이며 그것에 의하여 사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앞 시간에 말했듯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세례를 받음으로써 사제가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세례의 인호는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말하며 이는 교리문답을 비롯한 여러 저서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자가 신실하지 못하면 파문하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는 것은 다른 형제들의 특권이다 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사역자가 되는 것은 사제, 제사장이 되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워지지 않는 세례의 인호를 받음으로써 사제가 된다고 할지라도 사제의 직무와 기능이라는 사역을 행하지 않으며 불신실하면 사역자가 아닌 것입니다.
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